안녕하세요. 오늘은 엔지니어 박스를 몇 개 사가지고 한번 가스탱크를 노려보려고 해요. 제가 벙커에서 너무 안 나와서 이게 워낙 잘 안 나오는 편인데 제가 유독 가스탱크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 드시는 분들 요즘에 진짜 많은데 저는 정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번 기회에 그냥 한 상자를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까보려고 해요. 원래는 열 개를 사려고 그랬어요. 만 팔천 원이 열 개잖아요. 그래서 만 팔천 원을 결제했는데 사기당했습니다. 여기에는 만 팔천 원으로 써있는데 결제한다고 치면은 여기서 십 퍼센트 수수료가 더 들어가요. 그래서 만 구천팔백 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못 사고 이천삼백 원짜리 여기 써있죠? 만 구천팔백 원 십 퍼센트 수수료를 또 저희한테 부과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돈이 부족한 관계로 열 개를 못 사기 때문에 이천삼백 원짜리를 여러 개 사려고 해요. 근데 아마 이천삼백 원짜리도 또 십 퍼센트 수수료가 또 붙겠죠? 그래서 한 여섯 개 정도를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열 개 사든 여섯 개 사든 가스탱크만 빨리 나와주면 되기 때문에 한번 하나씩 차례대로 사고 열고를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보상들이 있죠. 여기가 가스탱크가 나오는 건데 보면 세 개 중에서 하나는 파트가 나옵니다예요, 뜻이. 그래서 쭉 내려보면 여기까지 지금 파란 색깔 상자로 차 있죠, 아이템들이. 이거 중에서 하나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중에서 하나 나오고 나머지 두 개는 전체 랜덤으로 해서 요 밑에 있는 아이템들 있죠. 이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는 가스탱크 나올 확률이 어느 정도 있고 나머지 두 가지 아이템은 그냥 이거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보도록 할게요. 예, 첫 번째 박스를 샀습니다. 여기 인박스에 들어가면 이제 아이템이 있을 텐데 개인적인 소망이지만 그냥 첫 번째 그냥 깔끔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이거 누르면 바로 나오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스탱크 아니면 엔진, 그래도 엔진 다섯 개나 주네요. 엔진과 가스탱크 둘 중에 하나만 일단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엔진 다섯 개 구해서 이제 발전기 끝났어요. 이제 가스탱크만 나오면 돼요. 근데 예사롭지 않은데요, 나머지 재료들이. 돌 이십 개, 나무 이십 개, 이거 두 개가 좀 예사롭지 않은데 일단 엔진 다섯 개 벌었으니까 굉장히 이득이에요. 이게 가끔씩 엔진 나와서 안 좋다는 분들도 계신데 엔진은 무조건 좋은 거예요. 다른 곳에도 많이 들어가는 부품이기 때문에 일단 나오면 좋습니다. 예, 그 다음 상자 한번 또 구매해 볼게요.
얘도 보면 아시겠지만 십 퍼센트 더 붙죠? 그래서 이천오백삼십 원이에요. 이천삼백 원이 아니라 이백오십 원이 더 붙어서 예, 두 번째도 구입을 했습니다. 예, 바로 가서 예, 엔진 다섯 개가 있네요. 아, 기분 좋네요. 볼 때마다. 아, 이제 이번에 가스탱크 나오고 그냥 깔끔하게 끝냈으면 좋겠어요. 약간 욕심일 수도 있지만 이번에 가스탱크를 원합니다. 아, 제발. 아, 쓰레기 나왔네요. 이거 나왔어요. 이거 반도체. 이거 쓸데도 없는데, 네, 그래도 뭐 두 번째 정도는 봐줄 수 있죠. 첫 번째에서 엔진 나왔으니까. 네, 바로 또 그 다음을 구입해서 까보도록 할게요. 이제 세 번째네요. 바로 인박스로 가서, 아, 이게 근데 인간적으로 이제 좀 나와줘야 되는데, 가스탱크 다섯 배를 믿고 클릭. 제발. 아, 아, 이거 파란색이어서 순간 설레었어요. 아, 이거 완전 사기인데? 아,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 이제 기회가 몇 번 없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에이티브이 부품 이런 거 안 나와서 다행인데, 아, 가스탱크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네, 이번에 네 번째 상자입니다. 아, 근데 점점 이제 몇 개 못 가니까 슬슬 불안해지네요. 처음에 좋았는데, 아, 여기서도 안 나오면 진짜 이거 암울한데. 누를게요. 제발 가스탱크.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왜 심지어 베어링은 다섯 개밖에 안 주죠? 이거 쓰레기여서 한 이십 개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얘랑 고무도 이십 개씩은 줘야 되는데, 야, 어쨌든 이번에도 꽝입니다. 지금이 몇 번째죠? 지금 갑자기 순간 헷갈려가지고 한 다섯 번째 될 거예요. 아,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스탱크. 아, 만 팔천 원이나 썼는데, 아, 제발! 아, 미치겠다 진짜. 이번에는 볼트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아이템을 고루고루 주긴 하네요. 아까부터 볼트 나오고 베어링 나오고 테이프 나오고 반도체 나오고 엔진 나오고, 결과 자체는 하나씩 줘요 지금. 아, 이제 제가 이제 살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나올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이에요 이제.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열 개짜리 살걸. 약간 제가 욕심을 부린 것 같습니다. 어? 이천오백삼십 원이어서 하나 더 살 수 있네요. 다행히 하나는 더 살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 그래도 에이티브이 부품은 잘 피하고 있는데, 아, 첫 번째 엔진 나왔을 때 진짜 좋았는데 바로 열도록 할게요. 제발 가스탱크! 아, 또 테이프! 예, 이제 더 이상 기회도 없습니다. 만 팔천 원이었어가지고 솔직히 이거 더 쓸 수는 없잖아요. 아, 이제 마지막 박스인데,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이미 박스는 샀으니까 열도록 할게요. 차퍼 가스탱크, 작은 연료탱크로 모터사이클을 제작하는데 필요합니다. 아무 벙커에서 찾을 수 있어요. 차퍼 가스탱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네, 이렇게 해서 꽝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엔진 맨 처음에 나온 거 빼고는 예, 다 쓰레기 나왔네요. 나머지 팀들은 별로 달갑지가 않습니다. 이게 제가 큰 마음 먹고 지른 건데 나오지가 않아서 가스탱크 벙커에서 노리던지 해야겠네요. 조금 안타깝네요. 이거 낚시당할 때부터 약간 예사롭지 않았는데 십 퍼센트 추가 요금부터 예사롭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꽝이 나온 이상 뭐 바꿀 수는 없겠죠, 결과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붕대 이십 개 이런 거 뭐 쓰레기니까 다 필요 없고 엔진 파트 다섯 개를 얻었습니다. 네, 그 외의 아이템들은 다 별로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거 있죠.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할 필요는 없고, 그냥 다행히 그래도 엔진 다섯 개는 구하고 끝낼 수 있겠네요. 내일 제가 알파 벙커 다시 갈 수 있는데 내일 알파 벙커에서 가스탱크가 나오면 그래도 조금 아쉬운 게 덜할 것 같습니다. 네, 발전기를 먼저 완성하네요. 오토바이보다. Finalize. 예, 이렇게 해서 발전기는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바시고, 예, 이제 이대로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이거 들고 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뭐 오토바이에요 이거. 이대로 그냥 가도 돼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이거 가지고 나가가지고, 아니 설마 이것도 버그로 사라지거나 그런 거 아니겠죠? 아, 갑자기 불안한데. 자, 발전기를 들, 아, 못 나가겠어요. <laughs> 안 되는 게 뻔한데 그냥 들고 나갔다가 사라져버리면 진짜 몇 달 터집니다. 그냥 여기다 내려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리스크가 있어요. 이게 약간 좀 버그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괜히 이거 가지고 나갔다가 사라지면 진짜 큰일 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아, 말이 안 되네요. 이거 박스 일곱 개 사서 깠지만 안타깝게도 발전기를 먼저 제작하게 됐어요. 오토바이보다 발전기가 먼저 제작이 됐고, 이제 가스탱크 하나만 나오면 바로 발전기까지 가지고 가서 신규 맵을 갈 수 있겠네요. 내일 알파 벙커에서 제발 가스탱크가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